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행정과에 근무하는 이매경 주무관입니다.
네. 아, 네.
저는요, 무단투기 단속원이에요.
네.
담배꽁초 단속도 하고요.
버렸어요. 잠깐만. 국가에서 나온 단속원입니다.
아, 예, 자.
선생님 잠시만요.
아, 여기 카메라 레디예요.
네, 그래서 인정하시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서 혼합 배출이 나오면 그런 건 파봉을 해가지고 과태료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쓰레기 봉투를 다 파봉하시는 건가요?
네, 주택, 빌라, 도로에 있는 가로수나 가로등에 있는 쓰레기가 무단투기 돼 있을 경우나 혼합 배출권으로 돼 있을 때는 과태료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과태료가 얼마 정도 되나요?
이제 폐기물 관리법 68조에 의해서 과태료가 혼합 배출권은 10만 원이고요.
네.
근데 문자 가고 나서 15일 안에 납부를 하시면 20% 감면받아서 8만 원으로.
꽤 비싸네요. 그 한 번도 안 봐주시나요?
일단 2019년에 와가지고 6개월 이상을 계도를 했어요.
네.
왜냐하면 홍보물을 다 붙이고 또 우편함에다가 놓기도 하고요. 계도를 6개월 주고 그 이후에 다 과태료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하실 때 어렵지 않으셨나요?
여름 같은 경우는요, 음식물 쓰레기 같이 혼합 배출 때 벌레들이 많이 나와요.
어,
냄새, 벌레, 비닐 장갑을 끼어서도 냄새가 하루 이틀까지도 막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정말 이거는 아니다 싶을 때는 이 일에 대한 해이를 느낄 때가 있죠.
그 애기들이 격리를 당하면 애기 기저귀도 같이 이렇게 모아둬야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쓰레기 봉투에 애기들 기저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다 해체를 하셨던 거죠.
그렇죠. 오줌을 싸든지 뭐 대변을 두든지 그 쓰레기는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야 되잖아요. 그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 대신 이제 생선뼈나 조개 껍질도 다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야 되는데 그거는 맞는 거거든요. 근데 그 냄새가 다른 거 비해서 그 냄새가 정말 지독해요. 이게 이제 3년째 가까이 되니까 그냥 아, 이거는 이 쓰레기는 이 쓰레기 봉투에는 뭐 과자가 들어있을까? 음식이 들어있을까? 만지면 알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런 뭐 제 실력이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감지가 되더라고요.
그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는 안 될 것 중에 많이 넣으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부분들이요. 그 모르는 부분들이 많아요.
음,
일반인들이 팥뿌리 같은 거, 뿌리 부분은요, 일반 쓰레기 봉투에다 넣으셔도 되는데 줄기 있잖아요.
네. 네.
미나리 줄기나 대파, 쪽파 줄기 부분이나 옥수수의 알맹이나 과자, 빵 그런 부분들은 일반 쓰레기에다 넣으시면 안 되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야 돼요.
아,
근데 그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가지고 혼합 배출권으로 이제 나오는 것이죠.
과자나 빵은 왜 같이 들어가면 안 되나요?
음식물로 들어가잖아요. 소각되면 인체에 해로운 유해물질이 생겨서 과자는 절대 안 됩니다.
아,
심지어 생라면도요, 모르신 분들은 일반 쓰레기 하던데 거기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야 돼요. 생라면이 정말 모르신 분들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요즘 많이 치킨을 배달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치킨 뼈는 가능해요. 그렇지만 살이 붙어있는 껍질 같은 것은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족발뼈도요.
그럼 다 먹어야
족발에 살이 붙어있다. 그 부분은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가지고 과태료를 부과를 하기 때문에 민원인들하고 많이 언쟁이 있죠.
치킨을 먹을 때 그 뼈에 <laughs> 연골이 붙어.
연골이 붙어 있었을 때요. 연골이라는 것은 연골자로 해가지고 <laughs> 뼈잖아요. 그거를 음식물 쓰레기 통에다가 넣으라고는 할 수가 없죠. 그런 조그만 세심한 부분을 과태료를 부과를 하면 민원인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융통성 있게 조금 발휘할 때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열었을 때 누가 버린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아, 그러시죠. 당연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예. 요즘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 음식이 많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주문을 많이 해가지고 그 인적사항이 나와요. 예, 주소, 이름, 전화번호까지 있을 때 바로 현장에서 전화를 해가지고요. 민원인한테 과태료를 부과를 하고 있어요.
열어보시다가 정말 쇼킹했던 쓰레기 있으신가요?
네. 네. 아, 있어요. 일반 쓰레기 봉투에서 고양이 사체가 나온 경우를 봤어요. 참 난감해서 바로 구청 청소행정과 거기다가 일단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바로 거기서 처리하고 했던 부분이 있어요. 단독주택에서 그 건을 봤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은 집에서 기리던 고양이 같아요. 처음에는 그걸 인형인지 알고 장난감인지 알고 만졌죠.
진짜 그런 거 보시면
근데 살아있는 생명체였어요.
그럴 때 되게 뭔가 충격적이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저 너무 충격적이어서 말이 안 나와요.
좀 난감했어요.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 거 한번 발견하면은 열 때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예, 그 이후에 좀 쓰레기 봉투를 파봉할 때 좀 힘이 들었죠.
주머니 너무 덥지 않으세요? 전 땀 별로 안 흘리는데 이거 하나 갖다 왔다고 지금 너무 덥고, 아까 제가 보니까요 여기에 이거 묻으셨더라고요, 음식물이.
아, 예.
진짜 매일 너무 고생하시네요. <laughs>
오늘은 그 혼합 배출에 그 음식물 쓰레기가 나와가지고 파봉했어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아, 그러셨어요?
그렇게까지 나올 줄은 몰랐어요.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거리가.
불평하게. 아, 느끼셨어요?
네.
제 나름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와서 제 자신도 흐뭇해요.
구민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노원구에다 매립을 하거든요. 동대문구는. 거기에서 혼합 배출이 나왔을 때 음식물이나 같이 나왔을 때 그 다이옥신이라는 인체에 유해물질이 생긴답니다. 노원구에다 매립을 한 두 건, 세 건 나왔을 때 그거를 반입을 금지를 시켜요. 그래서 이 쓰레기 봉투를 다 김포로 반입을 시키는데 거기에 대한 시간적인 것, 경제적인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조금 조금 자기 자신부터 신경을 쓰며 깨끗한 환경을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모두가 하나씩만 조금 조금씩만 신경 써서 잘 해주시면 더 깨끗한 세상이 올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앞으로 쓰레기 버릴 때 잘 신경 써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무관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